우리 친구들이 가족보다 청소년기에는 친구들이 훨씬 우선순위가 높은 순위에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또래 생명지킴이가 되어서 도움을 주는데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굉장히 처음 친구들이 자살 위기 신호를 보내는 친구들을 우리가 알아보고 그 친구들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보내는 첫 번째 단계에서 어떻게 이 친구들을 인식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가장 중요한데요. 이 친구들이 죽음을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묻고 그 다음에 잘 경청을 해주고 가장 중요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 묻고 나서 또 적절하게 들어주는 방법을 배웁니다.